아니 진짜 갑자기 갑자기 워크맨을 관둬가지고 <laughs> 심각해져 갑자기.
아니 근데 너무 워크맨은 고마운 프로그램이고 워크맨의 성장을 위해서는 언제든지 비켜줄 마음은 있었는데 갑자기 하차 통보 받았을 때는 약간 그들도 성장을 위한 선택을 하는 거고 난 존중하는데
아, 진짜 반대 의견을 한 번도 안 냈어?
안 냈어. 나는 아 이게 정말 최선의 만약에 선택이시라면 그냥 존중하자 이렇게 했지. 근데 그러고 나서 이 주 동안 계속 막 생각나고 밤엔 또 우울하기도 하고 막 그렇더라.
그러면 그 형 관두고 나오는 엄태구 배우 거 봤어 안 봤어?
어. 음. 아, 엄태구 배우 봤지. 첫 회는 봤지. 왜냐면 내가 마지막 방송 나가기 전에 엄태구 배우께 업로드 됐을걸? 그냥 엄태구 씨는 그냥 약간 스핀오프 같은 느낌이고 내 워크맨을 어 이준 이준 배우가 하기로 했대.
이준. 음.
근데 이준 배우 워낙 재밌잖아.
그러니까 젊게 교체했네.
어 맞아 맞아.
그러니까 늙어서 잘린 거네.
아니야, 나랑 다섯 살 차이밖에 안 나. 얼굴은 훨씬 어려 보이는데 잠깐
어.
늙어서 교체된 거야? <laughs> 어 그건 좀 슬프다.
근데 뭐 그런 아니고 나도.